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대통령 선거 이후 규제 완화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서울 지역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올랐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김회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한국부동산원으로부터 제출받은 대선 이후 서울 아파트 거래 현황 결과 해당 기간 서울 강남구와 서초구 아파트 거래는 59건으로 나타났으며 49%에 해당하는 29건이 직전 최고가보다 더 상승한 실거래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신고가를 기록한 강남이랑 서초구 아파트 평균 가격은 25억 4,207만 원입니다. 그리고 서울 강남이랑 서초구의 신고가 거래 비중은 서울 전체 아파트 상승 거래보다 더 높은 수준입니다. 해당 기간 전체 서울 아파트 거래는 총 640건 중에서 204건이 신고가 거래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들어서 하향 안정화 추세를 보이던 서울 집값이 강남권을 중심으로 다시 들썩이는 분위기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조사한 데이터에서도 강남이랑 서초구는 4주 연속 상승했으며 특히 강남구는 14주 만에 최대폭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